가수 예린은 컴백을 예열하며 활발한 활동을 시작했다. 소속사 빌엔터테인먼트는 14일 자정에 공식 SNS 계정을 통해 예린의 두 번째 미니 앨범 Ready, Set, Love, Ready, Set, Love의 하이라이트 메들리 영상을 공개했다. 이 영상에는 타이틀곡 밤밤밤, 뱀밤밤을 시작으로 수록곡 Rooftop, Summer Charm, The Dance, The Dance를 비롯하여 예린의 미니 2집 앨범의 전 트랙의 하이라이트 음원이 포함되어 있었다. 특히 밤밤밤은 city pop과 synthwave 디스코가 절묘하게 결합된 레트로 장르의 곡으로 헤어진 연인이 떠오르는 깊은 밤의 감성을 멜로디에 담아내었다. 지나간 사랑을 잊으려는 노력과 그 과정에서 느껴지는 감정들을 표현한 곡이었다. 다음으로 Rooftop은 시원하고 펑키한 기타 리프가 돋보이는 곡으로 경쾌한 멜로디와 함께 상쾌한 느낌을 전달하였다. 한편 The Dance는 일렉트로닉 펑크 장르로 레트로 스타일의 요소를 고스란히 담아내며 현대적인 느낌을 더했다. 하이라이트 영상 속에서는 예린이 다채로운 비주얼로 매력을 발산했다. 그는 고혹적이면서도 신비로운 분위기 속에서 세련된 이미지를 선보였을 뿐만 아니라 그 독특한 상큼함과 러블리한 매력 역시 돋보였다. 이에 따라 예린의 두 번째 미니 앨범 Ready, Set, Love는 오는 8월 23일 오후 6시에 공식 발매될 예정이다. 이번 앨범을 통해 예린은 다양한 음악적 스펙트럼을 보여주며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나갈 전망이다.